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태어나서 한 번도 엄마를 본 적이 없습니다. 평소에도 몸이 약했던 탓에 출산은 무리라는 병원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저를 낳다가 돌아가셨고, 아빠는 엄마에 대한 그리움과 미안함에 재혼도 하지 않으시고 저를 홀로 키우셨어요. 아버지께서는 저에게 엄마의 빈자리를 단 한순간도 느끼게 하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하셨죠. 저도 아버지의 그 헌신을 잘 알기에 세상 그 어떤 부녀관계보다 애틋했습니다. 아빠는 제가 하고 싶어하는 걸 모두 들어주기 위해 누구보다 열심히 일하셨어요. 그 덕인지 직원 세 명으로 시작한 작은 공장에서 직원 백 명을 먹여 살리는 내실 있는 중소기업으로 성장했어요. 그 덕에 저는 부족함 없이 살 수 있었죠. 하지만 아빠는 늘 엄마의 부재에 대해서 미안해하셨고 딸이 하루라도 빨리 결혼해서 화목한 가정을 가지는 걸 바라셨어요. 제가 대학을 졸업하자 아빠는 일하면서 알게 된 좋은 청년이 있으니 한번 만나나 보라시며 소개해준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이 제 남편이 되었죠. 그렇게 아버지의 소개로 만나게 된 남편은 컴퓨터 수리업체 직원이었는데 아빠 회사의 컴퓨터를 점검해주면서 알게 되었고, 가진 건 없지만 워낙 성실한 사람이라 제가 평범하고 착한 사람과 결혼하기를 원했던 아빠가 속으로 저런 청년이라면 사윗감으로 좋겠다 싶어 점 찍어두셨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에겐 제가 본인의 딸이란 걸 밝히지도 않고 소개하셔서 남편은 거래처 사장님이 참한 아가씨 있다고 한번 만나보지 않겠냐고 하셔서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굳이 아버지의 정체를 밝히지 않고 대화를 나눴는데 정말 바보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만큼 순박한 사람이었고 왜 아버지가 이 사람을 저한테 소개시켜줬는지 알만한 부분이기도 했어요. 저 역시 언뜻언뜻 아버지의 모습이 보이는 남편에게 매력을 느꼈고 아빠에게도 하루빨리 손주를 안겨드리고 싶었죠. 평생을 외롭게 지내시던 우리 아빠한테도 저라는 짐을 덜어드리고 싶었고요. 그래서 스물여섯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결혼을 선택했습니다. 남편은 저와의 결혼을 약속하고 처음 우리 아빠와 만나는 자리에서 본인에게 저를 소개해준 사람이 장인 될 사람이란 걸 알게 되었어요. 남편은 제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겠다는 팔십 년대에도 안 먹힐 말을 하면서 결혼 승낙을 구했고 아빠께서도 그런 구식적인 멘트에도 마냥 좋아하시며 승낙을 해주셨습니다. 딸 결혼식 누구보다 화려하게 치러주고 싶다고 하셔서 호텔에서 결혼식을 하게 됐고 회사 직원들도 초대하셨죠. 많은 사람들 앞에서 축복받으며 결혼식도 잘 치렀어요. 저는 그 큰 집에 아빠 혼자 살게 할 수가 없어서 남편에게 당분간은 우리 집에서 지내는 게 어떠냐며 제안했고 남편도 흔쾌히 받아줘서 아빠를 모시고 살게 되었어요. 아빠는 신혼인데 늙은이가 방해되는 거 아니냐며 아파트 구해줄 테니 분가하라고 하셨지만 남편과 저는 이미 얘기가 끝이 나 있었고 아버님 여자친구 생길 때까지만이라도 모시겠다고 남편이 적극적으로 나서줬어요.
그러니 빨리 여자친구 만들려며 제가 억지도 좀 부렸죠. 사실 아빠에게 행복한 가정을 만들어드리고 싶었던 것이 가장 큰 이유였어요. 결혼 후에 남편은 아빠 회사로 들어갔어요. 아빠는 일 잘 배워서 나중에 회사를 저와 남편이 같이 운영해야 하지 않겠냐며 제안해 주셨고 남편은 원래 다니던 직장보다 높은 직급에 연봉도 대폭 상승한 조건으로 회사에서 일하게 되었어요. 정말 집에 한 사람이 더 들어온 것 뿐인데 제대로 된 가정이 구성된 것 같았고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던 중에 저희 가족에게도 축복이 있었습니다. 결혼한 지 육 개월 만에 저는 임신을 하게 되었고 이 소식을 전해들은 아빠는 정말 눈물을 뚝뚝 흘리시며 기뻐하셨죠. 제 임신 사실에 회사 전체에 제 임신턱이라며 회식비를 돌리시며 모두와 기쁨을 나누셨습니다. 아빠와 남편은 저를 무슨 갓난 애기 다루듯 보살폈고 두 남자의 든든한 보살핌 속에 무사히 건강한 아들을 낳았어요. 아빠께서는 첫 손주를 품에 안는 순간 정말 아이처럼 우셨어요. 아이고 지수 엄마, 나 이제 죽어서 당신 만나러 가도 여한이 없어. 우리 지수가 이렇게 커서 아이까지 낳고. 아빠의 오열에 저와 남편도 덩달아 온통 눈물바다가 되었었네요. 아빠가 그렇게 좋아하는 모습을 보니 정말 제가 살면서 한 가장 큰 효도가 아빠께 손주 안겨드린 게 아닌가 싶었어요. 평소에 워커홀릭이던 아빠도 퇴근 시간이 땡 하면 남편과 같이 집에 들어와서는 손주 보는 재미에 푹 빠지셔서 생전 처음 하던 행동도 하셨어요. 아이고 회사 가기 싫다. 회사 땡땡이나 칠까? 박서방 자네도 나랑 같이 땡땡이나 치고 우리 우진이랑 놀까? 아이를 낳고 이 년간은 우리 가족 정말 행복한 나날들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늘도 참 우리의 행복을 질투했던 건지 여느 날처럼 남편과 아빠를 출근시켜놓고 집에서 아이를 보고 있었어요. 회사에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지수씨, 저 김비서인데요. 지금 빨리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사장님이 쓰러졌습니다. 일단 병원으로 가는 중이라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위독한 것 같습니다. 정말 전화를 받는 순간 하늘이 무너지는 것 같았어요. 서둘러 아이를 데리고 응급실로 갔죠. 거기에는 남편과 김비서님이 기다리고 계셨어요. 제가 도착하자 남편은 아빠가 아침 회의를 끝내시고 나오는 길에 갑자기 쓰러지셔서 못 일어나셨다고 남편도 놀라서 손까지 벌벌 떨고 있었어요. 아빠가 수술실에 있는 일 분 일 초가 하루처럼 느껴지고 머릿속에는 온갖 무서운 생각이 들어 견딜 수가 없었어요. 세네 시간 정도 지났을 무렵 수술실 문이 열리고 의사 선생님이 나왔어요. 워낙 긴급해서 수술을 진행했고 뇌출혈 부위는 일단 수술을 잘 했는데 출혈 부위가 워낙 커서 상황을 지켜봐야 할 것 같다고 설명하더라고요. 아빠는 뇌출혈 상태로 뇌의 일부가 이미 손상돼 버려서 깨어나더라도 정상적인 생활은 불가능하다는 소리를 듣고 나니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듯 했어요. 그렇게 아빠의 투병 생활은 시작되고 회사는 일단 전문 씨이오 체제로 전환되어 운영되게 되었어요. 아빠는 저에게 평생 사랑을 주셨는데 아빠의 병간호를 남에게만 맡길 수 없어서 전문 간병인과 번갈아가며 아빠를 보살폈습니다.
정말 저에게 태산 같게만 느껴지던 아빠가 저렇게 인공호흡기에 의존해서 누워있는 모습을 보는 건 정말 힘들었어요. 제가 아빠의 상태를 들으러 의사 선생님께 다녀오는 사이에 아빠의 입원 소식을 들은 시어머니와 신우가 병문안을 와 있더라고요. 그때 저는 우연히 그들이 이야기하는 걸 듣게 됐죠. 사돈 뇌출혈로 깨어나실 확률이 거의 없다고 하던데 그럼 우리 아들이 사장님 되는 건가? 엄마, 당연하지. 언니는 회사 일에 별 관심 없어 보이던데 오빠가 회사 대표해야지. 사돈께서도 그러라고 회사에서 일 배우러 가신 거 아니야? 우리 준태가 그 집에 들어가서 고생을 얼마나 했는데 당연하지. 어차피 외동딸이잖니. 회사 운영은 남자가 해야지. 암. 언니가 상속받을 재산이 어마어마할 거야. 엄마 그거 알아? 저쪽 사거리에 있는 십 층짜리 건물도 사돈 거래. 그것도 다 우리 준태 거 되는 거 아니겠니? 이제 우리 집도 팔자가 피는구나. 사돈이 뇌출혈로 쓰러져서 사경을 헤매는데 병문안이라고 온 시댁 인간들이 저렇게 떠들어대는 헛소리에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머님, 도대체 제정신이세요? 지금 사경을 헤매는 사람 병문안 와서 그게 할 소리예요? 도대체 왜 아직 돌아가시지도 않은 우리 아버지 이야기를 그렇게 마음대로 하세요? 언니, 엄마 말은 그게 아니라. 아가씨는 입 다무세요. 그 십 층짜리 건물이 왜요? 그거 누가 준대요? 우리 아버지 재산에 아가씨가 관심을 가져요. 우리 아빠가 쓰러지셔서 기분 좋아요? 언니, 말이 너무 심하잖아요. 돈 좀 있다고 말을 막 하고 그래도 되는 거예요? 그래, 너 말이 참 심하다. 시누이한테 입 다물라니. 네 아버지가 없으면 네 남편이 가장인데 지금도 네 남편 회사에서 고생하고 있는 거 안 보이니? 정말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시어머니와 시누이를 병문안도 받지 않고 그대로 돌려보냈습니다. 퇴근 후 남편은 저에게 병문안까지 온 사람들을 병문안도 안 받고 돌려보내는 건 무슨 경우냐며 저에게 화를 내더라고요. 저는 오늘 오전에 있었던 일을 남편에게 알려줬죠. 동생과 어머니가 나쁜 의도로 그러진 않았을 거라며 자기가 잘 말할 테니 걱정 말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저를 달랬고 저도 아빠 일만으로도 머리가 너무 복잡했기에 더 이상 이 일로 싸울 만한 기력도 안 남았었어요. 그저 아빠가 제발 한 번이라도 눈을 뜨시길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하늘은 저에게 가혹했어요. 육 개월간 아빠 옆에서 간호하며 깨어나시기만을 빌었지만 아빠는 뭐가 그리 급했는지 엄마 곁으로 가셨습니다. 장례식 마지막 날 김 비서님이 찾아오셔서 아빠가 생전에 써놓으셨던 유언장을 보여주셨어요. 아빠의 재산은 모두 제 앞으로 남긴다는 내용과 함께 회사는 제가 원한다면 제가 운영하고 그게 아니라면 전문 씨이오에게 맡기라고, 절대 사위가 회사 운영하게 해서는 안 된다고 남겼더라고요. 그리고 김 비서님은 조심스럽게 제가 육 개월간 아빠 병간호하는 동안 있었던 일을 알려주셨어요. 아빠가 쓰러지고 회사에선 호랑이 없는 굴에서 여우가 대장질한다고 남편은 아빠의 사위라는 허울 아래서 마치 자신이 사장이 된 양 굴었고 저놈 저럴 줄 알았다는 사람들도 많았답니다. 그래도 다른 직원들이나 간부들도 진짜 회사를 물려받을지도 모르는 남편의 위세에 눌려 아무 말도 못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회사에서 아버지 사위로 대접받으면서 이제까지와는 다른 대접을 받으며 지내다 보니 사람이 변했다는 걸 아빠는 이미 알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유언을 남기셨던 것 같아요. 아버지 장례가 끝난 후 정신없는 시간들을 보내고 있던 중 시어머니 생신날에 오랜만에 시댁에 방문하게 되었어요. 아빠가 돌아가신 후 남편과도 약간은 서먹해진 상태였기도 했고 병원에서 들은 시댁 식구 이야기들과 겹쳐서 아빠의 유언이 머릿속에 계속 맴돌았거든요. 남편은 이미 시댁에 와 있었고 들어가는 순간 뭔가 이상하더라고요. 시댁 집 앞에서 어디서 많이 보던 차가 서 있었는데 그건 분명 아빠 차였습니다. 아빠 차가 시댁 앞에 세워져 있는 걸 보니 의문을 가질 수밖에 없었죠. 그리고 듣게 된 시댁 식구들의 대화는 정말 저것들이 인간인가 싶을 정도로 악랄했습니다. 이야, 이제 그 회사 우리 아들이 맡는 거야? 사장님 아들 둔 덕에 벤츠도 다 타보고 정말 호강한다 호강해. 준태야, 네 처한테 말 잘해서 그 건물에 내 가게도 하나 좀 내주면 어떠니? 엄마, 그런 것까지 마누라한테 물어보고 해야 돼? 내가 가장인데? 걱정 마. 하고 싶은 가게 있으면 말만 해. 내가 알아보고 차려줄게. 건물주가 이런 게 좋은 거 아니겠어? 오빠, 저번에 말한 것도 잊지 마. 나 카페 차려준다는 거. 그 시댁 가족들의 대화는 우리 아빠 재산이 마치 자기들 재산이냐 굴면서 지들끼리 이거 해준다 저거 해준다 김칫국 드링킹을 하고 있더라고요. 아버지 병문안 와서도 그러더니 이 쓰레기 같은 족속들을 더 이상 두고 볼 수만은 없었습니다. 지금 다들 무슨 소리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우리 아빠 건물에 니들이 장사를 하니 마니 떠드는 거냐고. 당신이 뭔데 우리 아빠 건물에 이러쿵저러쿵 말하는 건데? 그리고 저 밖에 우리 아빠 차가 왜 서 있는 건데? 당신 뭐 하는 짓이야? 갑자기 이렇게 들어와서 좋은 날 왜 큰 소리야? 지금 겨우 그런 걸로 시어머니 생신날 와서 이렇게 큰 소리 지르는 거야? 남편 가족한테 좀 베푸는 게 그렇게 싫어? 돈 많은 사람들 욕심 많다더니 딱 이 꼴 보고 하는 말이네. 어차피 탈 사람도 없는 차 좀 타면 어떻다고 이렇게 난리냐? 탈 사람도 없는 차? 진짜 빌어먹을 놈이네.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하는 거야? 아, 이제 알겠네. 아빠가 왜 당신 회사 운영에 참여시키지 말라고 한 건지. 이제 우린 끝이야. 이혼해. 정말 제가 알던 그 순박한 사람이 맞나 싶을 정도로 뻔뻔하게 짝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더 이상 이렇게 변해버린 남편과 우리 아빠가 돌아가셨는데 기회 노린 듯 돈만 보고 득달같이 달려드는 이런 인간들을 더는 보고 살 수 없다는 생각에 저는 그 자리에서 이혼을 통보했습니다. 저희 갑작스러운 이혼 통보에 시댁 식구 모두가 얼어붙었고 정적을 깨고 시어머니께서는 말씀하셨죠. 얘야, 흥분 가라앉히고 어차피 너 아버지 재산 많이 받았잖니. 네 남편 가족들 좀 편하게 살게 해주는 게 큰 문제니. 너도 이혼하고 재산분할 소송하면 네가 불리한 거 아니냐. 너도 이제 남편까지 없으면 세상에 믿을 사람이 어딨니. 그러니 무슨 재산분할 같은 무식한 소리를 하는 시어머니를 보고 있으니 정말 이 집안은 우리 아빠 재산에 눈이 뒤집혀 있었다는 게 보이더라고요. 아버지 쓰러졌을 때 자기들끼리 그런 이야기한 이유가 이런 거구나 싶었죠.
하, 참 어이가 없어서. 어머님, 무식하면 뭘 좀 알아보고 얘기하세요. 상속받은 재산이 왜 재산분할에 들어가요? 그리고 제가 이 말까지는 안 하려고 했는데요. 저 인간이 당신의 가족들 회사에 이름 올려서 월급도 타먹고 있는 거 다 알아요. 당신 아들하고 재산분할 소송 붙을 일 없으니 쓰잘데기 없는 걱정하지 말고 당신 아들 깜빵 가면 면회나 잘 가요. 그리고 거기 아가씨 남자친구까지 우리 회사에서 돈 받고 있던데 그것도 조사 들어갈 거니 각오하세요. 제 한마디에 시댁 식구들은 쥐죽은 듯이 조용해지더라고요. 그제서야 그 인간 가족들은 정신이 들었는지 자기네들이 정신이 나갔었다며 저한테 갑자기 울고 불며 용서를 빌더라고요. 돈이 그렇게 무서운 건지 정말 싹싹 빌었어요. 참 씁쓸했습니다. 삼십 분 전까지 우리 아버지 재산을 가지고 왈가왈부하던 인간들의 거지 같은 모습에 역겹기까지 해서 더 이상 그곳에 있을 수 없었어요. 회사 차원에서 남편에 대한 감사가 들어갔는데 아버지가 쓰러지기 전부터 자기 가족들을 불법 취업시켜 돈을 받아간 것도 모자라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간이 커졌는지 나중엔 회사 돈까지도 손을 댔더라고요. 회사 돈을 정말 꼼꼼하게도 해먹었더라고요. 감사가 끝난 후 김 비서님께서는 모든 결정권을 저에게 일임해 주셨어요. 그 인간과 시댁 식구들의 악마 같은 모습을 본 이상 저에게도 그들에게 남은 온정이랑 일도 없었고 다 법대로 처리했습니다. 그 인간은 회사 감사에서 하다 하다 자기 엄마 탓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아휴, 그걸 지 엄마 탓하면 뭐가 달라집니까? 그저 순박할 수밖에 없던 자리에 있던 인간이 장인 덕에 회사에서 주제에 맞지도 않게 대접받는 자리에 오르게 되니 탐욕적인 본성이 드러난 것 뿐이겠죠. 지 엄마 탓, 동생 탓 해가며 벗어나려고 발버둥 쳐봤지만 회사 공금횡령 부당수급 등으로 구속시켰고 회사 돈을 부당수급했던 시어머니와 시누이도 경찰 조사받고 벌금형을 받았어요. 오 년이나 함께 산 인간인데 구속 판결이 나기까지 생각이 많았습니다. 제 미련이 남았나 싶더라고요. 근데 막상 판결이 나고 나니 그저 통쾌하기만 하더라고요. 이런저런 상황에 대한 근심이었나 봅니다. 최근엔 김 비서님의 도움을 받아 아버지 회사 경영에도 조금씩 참여하면서 아이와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아이와 정말 행복하다가도 가슴 한켠에 아빠가 남아서 어느 날은 갑자기 먹먹해집니다. 오늘이 그런 날이네요. 마음이 허전해서 주저리 주저리 써봤는데 글을 쓰다 보니 아빠가 더 많이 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